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요즘 물가가 워낙 높다 보니 통장 지출 내역이랑 잔고만 보면 정말 한숨 나오는 현실인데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꼭 이럴 때면 갑자기 병원비나 경조사비 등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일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중에 이런 상황에 놓여 있으신 분들 있으신가요? 그럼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정식 등록업체에서 상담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본인 명의 휴대폰에 있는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해 모바일 상품권과 같은 상품을 구매하고 이를 상품권 매입업체에 판매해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인데요. 별도의 심사나 서류 제출이 없어 편리하지만 소액결제 현금화의 최대 한도는 이용자의 통신 등급에 따라 차이가 있고 평소 통신 등급을 잘 관리한다면 일반 한도와 콘텐츠 이용료 한도를 합산해 최대 이백만 원까지 비상금 마련이 가능합니다. 소액결제 현금화 진짜 간단하죠? 이렇게 간단하다 보니까 신청부터 입금까지 십 분에서 십오 분이면 모든 절차가 끝나서 급한 현금도 신속하게 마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한 개념은 이해했는데 이걸 잘 써먹어야 알고 있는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소액결제 현금화 업체를 선택할 때 꼭 확인해야 할 몇 가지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용하려고 하는 업체가 공식 홈페이지가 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공식 홈페이지는 이용하려고 하는 업체에 대한 정보를 이용자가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이죠. 다음으로는 이십사 시간 연중 무휴로 고객센터를 운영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간혹 현금화 과정에서 일어나는 오류가 발생하거나 이용 중 불편한 사항이 있을 때 고객센터가 없다면 이용자는 진행 과정이 매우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수수료인데요. 현금화 과정에서 일정의 수수료가 발생하는데 수수료는 업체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잘 비교해 보신 후 합리적이고 투명한 수수료를 제시하는 업체를 이용해야 합니다. 근데 사실 이걸 다 확인해 보는 건 정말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 모든 걸 직접 확인해 보고 이용해 본 업체가 있는데요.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두었으니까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 비상금 마련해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꿀팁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